가을이 시작될 때요, 가장 잊지 말고 해야 될 게 피부관리라고 합니다. 관리하셔야 됩니다. 무엇으로? 모든 기능을 다 갖춘 스킨아이언 피부 다리미가 오늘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셀럽들의 사랑을 받았고 해마다 베스트셀러가 될 만큼 미용기기들이 사실 수명이 짧고요, 금방 없어져 버려요. 지금 몇 년째 계속해서 베스트셀러입니다. 그 이유 5가지 기능을 무려 가지고 있습니다. 갈바닉 이온되죠. 미세전류, 미세진동, 여기에 온열 LED까지. 내 손 안에 그냥 에스테틱이 있다. 집에서 피부관리실에서 받는 관리를 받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, 오늘 미주 내에서 정말 가장 착한 가격으로 구입하실 수가 있습니다. 299불에 드립니다. 얼굴만 관리가 되는 게 아니라 몸 전신이 관리가 됩니다. 요게요, 면적이 그 어떤 미용기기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정말 넉넉한 사이즈. 이렇게 두두둑 두두둑 소리와 함께 끌어올립니다. 리프팅. 여기에 갖다 대기만 하면 탄력이나 생기가 살아나요. 이 얼굴 관리를 아무리 잘해도 목 때문에 목 관리가 안 돼서 나이가 나온다고 하는데, 그냥 문지르시면 1회 사용만으로도 임상시험 결과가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고요. 허벅지, 셀룰라이트 관리 다 관리되고요. 요런 팔의 선까지 살아주면서 피부가 살아나게끔 도와준다라는 거. 주름 있는데 일단 갖다 대보세요. 팔자주름, 옆으로 포인트 관리, 집중 관리 끌어올리면 여러분들 얼굴이 진짜 화사하게 탱탱하게 차오르는 걸 느끼실 수가 있는데, 오늘 가격적인 혜택이 너무나 착한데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DPC 스킨 업 퍼펙션 크림 이거 60불 상당이거든요. 드립니다. 정말 오늘은요, 여러분들의 그 지치고 주름 많아진 이 피부를 위해서 꼭 선택하셔야 되는 그런 시간이라고 생각하고요. 전화번호 213-385-1005 헬스코리아와 함께 더욱 건강하고 예뻐지세요.